강아지가 떠난다는 생각만으로도 심장이 콩 내려앉고 눈물이 나지 않나요? 강아지라는 존재가 이제는 정말 가족이라서 잘 보살펴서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잖아요. 그렇다면 강아지의 평균 수명은 어느 정도일까요? 표에 보시는 바와 같이 소형견일수록 오래 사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키우시는 강아지의 평균 수명은 어떻게 되나요? 강아지가 성견이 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불과 일 년이에요. 강아지 나이 계산하는 법은 사람과 다른데요. 두 살 때부터 오 년씩 나이를 먹는다고 해요. 성견이 되고 이 년부터 사 년까지가 청년기, 오 년부터 십 년까지가 중장년기, 십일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를 노년기로 구분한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반려견의 수명은 몸의 크기와 반비례해서요, 소형견일수록 장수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좀 더 장수하는 강아지로 만들 수 있을까요? 나도 모르게 하고 있던 잘못된 행동들 때문에 우리 집 강아지의 수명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면 너무너무 속상하겠죠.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치명적인 실수 도대체 뭘까요? 과한 스킨십인데요. 강아지가 너무 예뻐서 만져주고 안아주는데 이게 뭐가 문제인가요? 그렇지만 뭐든지 과하면 좋지 않습니다. 사이콜로지 투데이 이천십육 년 연구에 따르면요, 강아지 팔십일 점 육 퍼센트가요, 포옹을 받을 때 이렇게 불편한 신호, 그 귀를 내린다든지 혀를 핥는다든지 몸이 약간 경직되면서 꼬리가 내려간다든지 하는 그런 행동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아지들의 평균 수면 시간을 혹시 아시나요? 소형견은 열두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대형견은 열여섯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 정도로 생각보다 잠을 많이 잡니다. 그러니 산책으로 인해서 활동량을 채워주셨다면요, 충분히 휴식 시간도 꼭 보장해주세요. 두 번째는 운동 부족입니다. 근데 요즘 보호자님들은 산책을 되게 열심히 해주시잖아요. 저는 다른 건 잘 못해줘도 산책만 열심히 해주자 주의인데요. 규칙적으로 산책을 해주지 않으면 강아지는 활동량이 부족해서 노화 속도가 빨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활동량이 줄어들어 비만이 될 가능성도 높아지는데요. 오늘 산책을 못 나갔으니 맛있는 간식이라도 줄게 하면서 자기 합리화를 하시는데, 이렇게 되면 운동도 못하고 칼로리가 높은 간식들만 먹게 됩니다. 이런 날들이 하루하루 쌓이면 금방 비만견이 되겠죠. 이 밥 주는 사람보다 산책시켜주는 사람을 훨씬 더 좋아한다는 설채현 수의사님 말씀이 떠오르는데요. 만약에 노견이거나 병을 앓고 있는 강아지가 있다면 유모차에 태워서 냄새라도 맡게 해주시면 어떨까요? 오늘 산책을 시켜주지 않으셨다면 이 영상을 보신 후 꼭 산책 다녀오세요. 세 번째는 비만을 유발하는 식생활인데요. 우리 아이들 먹는 거 정말 좋아하죠? 앞에서 말씀드린 활동량과 이 겹치는 내용입니다. 외출을 하기 위해 과도하게 간식을 보상으로 준비하지는 않나요? 반려견의 스트레스를 활동은 없이 먹을거리로만 해결하는 것은 매우 매우 안 좋은 습관입니다. 이 필요 이상의 고칼로리를 섭취하는 것은 당연히 비만의 원인이 되겠죠.
그럼 식탐이 심하거나 배고픔이 예민한 아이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활동성과 포만감을 높여야 되는데요. 놀이를 통해서 간식을 찾도록 하는 노즈워크 활동도 좋고요. 칼로리가 낮으면서 포만감이 큰 음식으로 채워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양배추와 같은 야채, 류를 먹이거나 야채를 저는 먹지 않아요 하는 강아지들에게는 고단백 저칼로리 간식을 급여해주세요. 자, 네 번째는 오프리쉬 산책입니다. 이 저희 집 앞 공원에서도 종종 보이기도 하는데요. 오프리쉬 산책의 가장 큰 단점은 이 바로 교통사고입니다. 훈련이 되지 않은 강아지들은 보호자의 부름에도 오지 않고 흥분해서 날뛰게 된다면 차량과 충돌하거나 강아지들과 싸움 등등과 같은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또 이 문제뿐만이 아니라 너무 멀리 도망가서 실종이 되거나 다른 사람에게 위협을 가하게 된다면 이 법적인 문제까지 발생할 수 있으니 불편하더라도 꼭 목줄 챙겨서 산책해주세요. 다섯 번째, 구강관리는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강아지들의 관리 중에 이 구강관리를 중요하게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양치를 안 해주면 치주질환이 발생할 수 있고 이 치주질환으로 인해서 염증이 혈류를 타고 전신으로 퍼져서 심장병, 신장병과 같은 장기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관리 방법으로는 하루에 일 회 이상 양치해 주시고요. 씹을 수 있는 덴탈검이나 뼈, 간식을 제공해 주세요. 그런데 솔직히 매일 양치 어렵긴 하잖아요. 그렇다고 이 덴탈검에만 의존하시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이 덴탈검은요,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역할이니까요. 하루에 한 번은 못하더라도 이틀에 한 번은 꼭 양치를 통해서 이빨 관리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 여섯 번째는 보호자의 흡연에 의한 간접 흡연, 그리고 삼 차 흡연의 문제입니다. 강아지는 보호자보다 신체 크기가 작고 호흡 속도가 빨라서요, 더 많은 독성 물질을 흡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삼 차 흡연의 문제가 있는데요. 담배 연기가 옷이나 가구, 바닥, 강아지 털 등에 남아서 장기간 유해 물질을 방출하게 됩니다. 그때 강아지는 냄새를 맡고 바닥을 핥거나 털을 핥으면서 이 독성 물질을 섭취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사람보다 낮은 위치에서 생활하기 때문에요, 더 많은 잔류 물질에 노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콜로라도 State University 연구에 따르면요, 이 긴 주둥이를 가진 강아지, 뭐, 뭐 콜리나 시베리안 허스키 등등 많죠. 는 간접 흡연으로 인해서 비강암 발병 위험이 이 점 오 배가 증가하고요. 짧은 주둥이를 가진 강아지, 불독이나 퍼그 등등은 이 담배 연기를 직접 폐로 흡입하는 경우가 많아서 폐암 발병률이 더 높다고 합니다. 이 강아지에게는요, 흡연의 선택권이 없잖아요. 강아지가 있는 집에서 흡연을 하는 것은 진짜 어린아이가 있는 집에서 흡연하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흡연자이시라면 밖에서 담배를 피우시고요. 집에 오시면 손을 꼭꼭 씻고 강아지를 만져주세요. 일곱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검진 소홀입니다. 강아지가 건강하다고 병원 방문을 하지 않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아, 저도 아직 애긴데 뭐 하면서 병원을 잘 가지 않아서 이번에 또 반성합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는 말이 있죠. 강아지는 사람보다 다섯 배 이상 빠른 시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신체적인 변화 역시 빠르게 겪는다고 봐야겠죠. 이 질병의 진행 속도 역시 다르다는 것입니다. 반려견의 나이가 어리다면 일 년에 한 번씩 정기검진으로 충분하겠지만 노령견으로 분류되는 칠 세 이후라면 육 개월에 한 번씩 검사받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사실 저희가 병원을 정해놓고 그 병원을 계속 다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이라도 강아지와 같이 가서 피검사라도 한 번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늦게 병을 발견해서 후회하시는 보호자님들 주위에 또는 영상에 많이 나오잖아요. 여러분은 후회하지 않도록 건강검진에 조금만 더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어, 강아지는요, 보호자님의 목소리, 표정, 말투, 냄새로 감정을 정확하게 읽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강아지는 반대로 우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일까요? 정말 곰곰이 생각해 봤거든요. 근데 엄마, 나는 엄마를 무조건 믿어. 엄마가 주는 것만 먹을 거고 가끔 싫지만 옷도 입을게. 엄마랑 같이 하는 산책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 그리고 내가 먼저 엄마를 떠나더라도 너무 슬퍼하지 마. 나는 엄마와 함께해서 행복했어 라는 말을 하지 않을까요? 우리 강아지들은 보호자만 믿고 보호자만을 위해 살아갑니다. 우리 집 강아지는 우리가 노력하기에 따라 우리 곁에서 더 오래오래 건강하게 머물다 떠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 더 많이 시간 보내주시고 건강한 음식 제공해주시고 병원도 정기적으로 다녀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